Whatever happened to predictability? The milkman, the paperboy, the evening T V. How did I get delivered here? Somebody tell me, please.
어떤 책인데요? 이거랑
어떻게 살 것인지는 여전히 연구 중입니다.
제목이 의미심장한데.
<laughs> 아닙니다.
네?
사랑의 심리에 대해 좀 알고 싶어서 읽었습니다. <laughs> 있습니다.
남자친구는? 아,
이 책을 읽고 좋은 사랑을 <laughs> 하시길 바랍니다.
본인은 좋은 사랑을 하고 계신가요?
네, 굉장히 좋은 사랑하고 있습니다.
제가 사실은 압력밥솥으로 밥솥을 좀 바꿔가지고 안 쓰게 되는 밥솥 하나 가져왔습니다. 네.
가족끼리.
저 혼자 살아요. 예.
아, 자취생이시군요.
예. 네, 자취하고 있습니다. 쿠땡 전기밥솥이고요. 버튼도 몇 개 없어요. 그냥 누르시면 되고요.
네.
제 밥을 책임져 왔으니까 제 인생에 도움이 됐던 밥솥이라고 할 수 있죠. 네. 원래는 그냥 안 쓰는 물건 버리려고 했는데 뭐 어, 장애인 일자리 창출도 되고 또 좋은 일에 기부도 한다고 해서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. 밥 진짜 잘하는 애니까 얼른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잘 쓰세요.
저희 숙소에 작년에 너무 더워가지고 회사에서 에어컨을 설치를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이제 선풍기는 좀 더 좋은 데 쓰일 수 있도록 예, 제가 들고 왔고요.
취업 준비할 때 자취하면서 전자레인지 썼었는데 사택에 살게 되면서 전자레인지가 이미 있어서 필요 없어서 기부하게 되었습니다.
아,
공부할 때 정말 요긴하게 잘 썼던 거고 덕분에 취업까지 성공했는데 다음에 사용하실 분도 이 좋은 기운 받아서 꼭 좋은 일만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이번에 굿윌스토어에서 그 장애인분들의 어떤 자활과 자립, 사회적 참여 이런 부분을 추진한다고 그래서 그 취지가 좋아서 저희 임직원들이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오늘 남편과의 추억을 털어왔습니다.
아, 남편과의 추억을 돌아왔어요.
네. 연애할 때 남편이 선물해줬었던 가습기인데요. 결혼하고 한 삼 년 지나니까 네, 더 좋은 걸 <laughs> 사줬으면 해서.
아, 사줬으면 해서.
네. 네. <laughs> 네.
그래서?
셀프 웨딩 했을 때 샀었던 드레스 네, 가지고 왔고요.
네. 오,
연애할 때 데이트할 때 입었던 <laughs> 원피스 가지고 왔고요.
네. 생각엔 남편분이랑 싸우신 것 같은데.
네? 아, 남편이 지금 혼자 캠핑 갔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하셨죠? <laughs>
허락은 받으신 거예요?
아, 어, 어제부터 캠핑 가서 허락 안 받고 <laughs> 가지고 왔습니다.
혼나시는 거 아니에요?
다 서러웠죠? 네. <laughs> 아니, 뜻깊은 행사에 참여하는 마음으로 많이 가져왔습니다.
몇 불이에요?
두 벌입니다.
어, 오늘 저희들이 기증받은 물건은 어, 굿윌스토어 밀알 대전점에서 어, 장애인들의 손을 거쳐서 판매되게 됩니다. 그 수익금은 전액 어, 장애인 근로사원의 급여로 어, 쓰이게 됩니다.
기부 릴레이에 참여하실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많이 많이 연락주세요.